네.
할머니 사랑해요. 할아버지 사랑해요. <laughs> 엄마 아빠 사랑해요. <laughs> 목 가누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. 우리 선율이 이제 쓰러질까? 쓰러질까? 안 쓰러져. 다시 일어나. 잘 놀아요. 아주 잘 놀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힘들어. 자, 들어줄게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발에 힘주고 쓰려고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아이, 잘하네. <laughs> 좀 쉬어, 이제. 아, 잘했어. 고개 잘 가누죠? 아유, 고개에 힘이 많이 생겼어요. 아이, 잘한다. 선율 잘했어. 잘했어.